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의 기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셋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소식입니다. 지난 화요일 담임 목사님의 씨비에스 영혼의 양식 촬영이 있었습니다. 행복전도 내가 찬양과 기도, 말씀으로 시작하였고 팔 구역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에도 함께 수고해주신 권사님들과 목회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는 구 구역에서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지난주일 오후 전교인 특별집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교회 글로리아 여성 중창단의 찬양으로 집회를 시작하였고 일부 순서에 씨비에스 김진호 사장님의 열정 가득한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부 순서로는 찬양사역자 유은성 전도사님의 인도로 뜨겁고 은혜로운 찬양에 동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집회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분들과 참여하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금주의 주요 소식입니다. 구월의 캠페인은 천고 영비의 계절을 맞아 영혼을 살찌우자라는 주제로 은혜받기 운동을 실시합니다. 오늘은 남신도의 주일입니다. 오후 예배 시 사회, 기도, 특송 순서로 섬겨주십니다. 후반기 사명자 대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이 시간 말씀은 목포 영문교회의 방성수 원로 목사님이 전하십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라며 재직 및 사명자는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구월 힐링금요 성령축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있습니다. 특송은 남 일에서 사 구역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리더 훈련 제일 기 예수의 군대 지저스 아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삶의 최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두고 훈련받고 헌신하기를 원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십사 일 다음 주일 낮 한 시에 시작하여 육 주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추후 다음 세대 교사와 장년 리더로 섬기게 되십니다. 신청은 오늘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기독교 장로회 제백팔 회 총회가 십구 일 화요일부터 이십일 일 목요일까지 전남 신안군 라마다 호텔에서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과 박재우 장로님이 총대로 참석하십니다. 여선교회 사역으로 추석맞이 물품을 판매합니다. 판매 물품은 김치, 들기름, 참기름, 모시 송편, 식혜입니다. 목록을 참조하여 이 층 엘리베이터 옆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남선교회 조찬 기도회가 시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남선교 회원들은 필히 참석 바랍니다. 양천에프씨 풋살 회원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윤성현 전도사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엘리야 중보기도대 모임이 매주 토요일 열한 시 이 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총회 참석차 다녀오시고 토요일에는 노회 장로고시 대상자 교육으로 서부교회에 다녀오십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오늘 식사 및 떡 섬김은 김종극 집사님, 손순분 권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드리셨습니다. 한영배 집사님, 윤근섬 성도님의 자녀 한지훈 성도님의 결혼식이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그랜드힐 컨벤션에서 있습니다. 천고 영비의 계절, 영혼을 살찌우며 은혜가 넘치는 한 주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셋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